예각 가지고 하는 거예요. A가 있고 B가 있고 C면 이건 매뉴얼을 보셔도 돼요. 어디 매뉴얼 보, 앞에 보지 말고 요 앞에 보지 말고 뒤쪽 보시면 돼요. 뒤쪽. 요게 그 다 증명을 해놓은 거라서 우선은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 A죠. 요거 바로 안 쓰시면 안 돼요. C 얹고 sin B. 요거는 C 얹고 cosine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삼각형이 꼭 직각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 다 됩니다. 그래서 설명하기 쉬운 건 예각이 설명이 쉬워요. 꼭 둔각이 안 돼서가 아니에요. 그러면 요 길이를 C라고 하고 요걸 P, 요걸 A라고 할 때 요걸 삼각형의 육요소라고 불러요. 삼각형을 구성하는 여섯 개의 요소. A 꼭지점 A에서 본 거니까 A 써주고 B에서 본 건 B, 꼭지점 C에서 본 건 C로 써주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직각을 내려요. 그럼 이걸 이용해서 써봅니다. 빗변이니까 C, sin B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빗변 B를 얹고 sin C예요. 따라서 요 부분을 이대로 유지하기가 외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꿉니다. sin C분의 C죠. 요걸로 나누고요. sin B로 나눠요. sin B분의 P. 그렇다면 누구도 있어요? A, B, C가 있으니까 sin A분의 A도 될 거란 얘기지. 그래서 C에서 본 거 C 이렇게 되고 B, 꼭지점 B에서 sin이 보다예요. 본 게 B, A에서 본 거 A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더, 요게 원하고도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다 삼각형 A하고 B하고 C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런데 요게 중심각일 때 얘는 원주각이죠. 요거 옮길 수 있어요. 옮기다 보면 어디까지 옮길 수 있어요? 지름까지 옮길 수 있는 거죠. 지름. 그래서 어, 나는 뭐 이해가 좀 안 된다. 어, 어쩔 수 없어요. 외우시는 수밖에. 외워야 뭘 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중심각이고 여기가 구십 도죠. 백팔십 도니까. 그리고 원주각끼리 같으니까 여기가 A-라고 하더라도 뭐야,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sin A가 얼마예요? 이알분의 여기서 sin A는 이알분의 small a가 됐는데 원하는 건 이거예요. 또 하나 이게 같다의 표니까 어떤 일정한 각, 그게 하필이면 뭐가 됐다는 얘기예요? 요거와 요걸 맞바꾸면 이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를 사인 공식이라기보다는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인 법칙 암기하셔야 돼요. 사인 법칙. 얘 안다고 해서 쉽게 풀리는 거 아니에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다 섞어서 내요. 단독으로 내지 않아요. 물론 운이 좋아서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 섞어서 내지 않고 단독으로 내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다 섞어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하나 더, 이건 잘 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암기가 안 되면 풀이 자체가 안 돼요. 조금 이따가 풀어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에이비씨니까 각도에 따라서 요 길이가 변해요. 그러니까 여기다 길이니까 피타고라스를 넣고 싶은데 피타고라스는 직각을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선을 내리고 여기서 바라보니까 C sin P죠. 요거는 뭐라고 써요? 안 본 거니까 C 코사인 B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A 마이너스 C 코사인 B죠. 제이 코사인 법칙은 잘 안, 아, 제일 코사인 법칙은 잘 안 나와요. 자주 안 써요. 물론 이과 학생은 좀 알면 좋겠는데 그럼 그게 뭐냐? 여기서 그냥 설명을 할게요. 여기가 C 코사인 B죠. 근데 여기서 보면 뭐야? B 코사인 C죠. 그 합이 누구예요? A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는 이렇게 돼요. A는 C 코사인, 사인, 어, 사인, 어, 코사인 B, 그 다음 B 코사인 C 이렇게 되죠. 만약에 여기서 A를 더 정리할 거라면 여기가 A가 있어야 돼요. 그게 없다는 얘기는 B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B는 여기서 뭐가 빠져요? 에이비가 빠, 에이씨가 빠지죠. 그래서 A 코사인 C에다가 C 코사인 A가 되겠네요. 요 구별이 안 되니까 이런 건 곱하기로 표현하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C로 쓰면 에이비로 쓰겠죠? 코사인 B, B 코사인 A 이렇게. 별 도움이 되는 게 없어요. 각 두 개가 제대로 아는 건 어떤 경우에? 특수각인 경우죠. 사십오 도, 삼십 도, 삼십 도, 육십 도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건 잘 안 나오는 경우에 속합니다. 근데 얘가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너의 제곱, B의 제곱은 요거와 요거의 제곱이죠. C 제곱 사인 제곱 B. 요게 완전 제곱 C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그 다음에 코사인 B에다가 C 제곱 코사인 제곱 B. 증명을 했으면 참 좋겠는데 증명이 됐다고 해서 활용도가 높진 않아요, 이게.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걸 묶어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사인 제곱 B 코사인 제곱 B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게 일이기 때문에 결국 C제곱 A제곱 요 모양을 따서 이씨에이 코사인 B죠.
그럼 이게 이제 결론인데, 이쪽에 보면 소문자 b는 없어요. 그러니까 a제곱은 누구로 구성이 될 것 같아요? b하고 c예요. 그럼 이비씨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그럼 여기에 B, 대문자 b가 올 거냐, 대문자 c가 올 거냐. B가 오려고 가정한다면 c도 와야 돼요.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못 오고 얘가 오게 돼요. 그 다음에 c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죠. 근데 얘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왔다 보니까 요거와 요거를 구별해 주기 위해서 이름을 붙인 거예요. 제일 코사인 법칙, 제이 코사인 법칙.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거 가지고 해론 공식까지 유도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가 지금 어디에? 얘 기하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기하에서 각도 구할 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각도 구하는 거 뭐, 뭐, 뭐 있어요? 여러분이 아는 거는 직각삼각형, 코사인. 직호 외에는 없어요. 직호 외에는 없어요. 기하쯤 가야 더 늘어요. 그래서 이건 암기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각도를 구하라 이렇게 물어봐요. 사인 값 구하기가 쉬워, 코사인 값 구하기가. 코사인은 어떤 값이 나와? 양수일 때는 뭐야? 일사분면이죠. 예각이에요. 음수가 나오면 둔각이고, 사인은 양수, 양수가 나왔다 해서 알 수 있는 사항이 아닙니다. 모릅니다. 음수 나올 때 확실히 알겠지만. 그래서 여기에서 코사인 A, 코사인 C 이거 구하는 것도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참고로 코사인 A 이렇게 되면 뭐로 써요? A가 빠졌어요. 그럼 여기를 잘 보시라는 얘기야. 집중을 하고 에이비씨니까 이비씨 요걸 이쪽으로 보내요. 그럼 B제곱 더하기 C제곱, 거기서 A제곱을 빼주는 걸로. 요거는 거의 암기가 되다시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아직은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걸로 연습을 한 뒤에 하시는 게 맞아요. 아직 암기 못했으면 안 됩니다. 이거 암기 하셔야 돼요. 참고로 코사인 B 한번 써볼까요? 이, B가 빠졌죠? 에이씨. 요거 올려요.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코사인 C는요. 이거 연습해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에이비 이렇게 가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겠죠. 암기 되셔야 됩니다. 이거. 아, 물론 얘 가지고 해도 돼요. 시간 많이 걸려요.
하지만 J 코사인 법칙 시험 문제는 얘하고 얘가 나오는데, 주로 나오는데 그래도 얘는 힌트가 있어요. 바로 요 외접원의 반지름이 필요해요. 외접원. 요 외접원의 반지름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잘 안 되신다 그러면 미리 써놓고 하세요. 아직은. 나중에 시험 볼 때는 안 써도 될 정도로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매번 쓸 때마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너 다 외웠어? 못 외웠어? 빨리 까. 언제 외울 거야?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구구단 안 되고 두 자리, 세 자리 곱셈이 되겠냐고. 그래서 매뉴얼 줬으니까 보고 해. 거기다 표시해놓고. 거기 제일, 제이 다 해놨어. 사인 법칙도 해놓고. 자, 삼각형 넓이 공식은 총 몇 가지인가요? 다섯 가지라고 봅니다. 여섯 가지가 되는 게 아니고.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기억하세요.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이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어요. 그럼 여기 A, 여기 C죠. 여기가 세타예요. 사인 각 B. 그럼 높이가 있으니까 요게 H. 넓이는 영 이렇게 돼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A. H가 이렇게 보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빗변을 밀고 간다 그랬어요. C sin B죠. 그래서 얘를 암기할 때 어떻게 암기하라는 얘기야? 이걸 기준으로 이게 사람이 보는 거니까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양팔 이렇게 이렇게 벌리란 얘기예요. 이만큼이 내 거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분의 일 양팔 끼인가 이렇게 이분의 일 양팔 끼인가 이분의 일 양팔 끼인가. 너는 반드시 암기해야 돼. 수업도 지금 이게 속성으로 하는 건데. 아니, 네 외우려고 노력했니? 진도도 지금 모자라는 판인데, 어? 월요일하고 금요일날 좀 일찍 와가지고 보강 좀 하겠다니까 그냥. 자, 그런데 요게 사인 법칙하고 연결이 됩니다. 사인 법칙을 간단하게 한번 또 써볼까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A에서 본 거, A에서 본 거 A, B에서 본 거 B, C에서 본 거 C는 이알이다 이렇게 되죠. 물론 얘만 있는 건 아니죠. 이게 에이비씨 방법이라고 해요. 에이비씨 로테이션이라는 말을 좀 많이 써주는데 이분의 일 여기서 에이비를 썼어요. 그럼 누가 와요? C가 빠졌으니까 무조건 에이비씨는 와야 돼요. 그리고 사인은 높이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분의 일 요게 에이비가 있는데 그럼 비씨도 있겠네요. 그때 사인 A죠.
자, 그럼 여기서 요걸 표현하는, 요걸 가지고 표현하는 방법이 하나 생깁니다. 여기서 생기는 게 두 개가 생겨요. 암기를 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면 여기에서 고민하는 것도 좋아요. 여기가 A죠? 요게 이알로 갑니다. 그래서 넓이가 이분의 일. A가 누구예요? A가 보세요. A가 누구야? 이알 sin A죠? 이알 sin A. C가 누구예요? 이알 sin C죠. 거기에 sin B 이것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럴까요? 특수각 때문에 그래요. 특수각을 줄 수밖에 없어. 그럼 하나는 구십 도로 나와. 그렇다고 칠십오 도로 주기는 좀 그래. 그러니까 얘를 응용하는 형태로 출제가 됩니다. 하지만 알고는 있어야 돼요. 얘 써주고 얘 써주고 이걸 가지고 정리하는 거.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알제곱 sin A, sin B, sin C로. 요건 저번 시간에 얘기는 안 했죠. 왜? 할 필요가 없었어요. 얘가 암기가 돼야 뭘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이것도 있지만 sin A, sin B, sin C 이렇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기억하는 것 중에 하나, 이분의 일 A, C sin B가 뭐예요? sin B가 여기서 이알분의 B죠. 그럼 얘는 뭐야? 이 사알분의 요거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럼 외접원이 있으니까 R이 외접원의 반지름이에요. 그러면 외접원이 있으면 내접원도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분의 R, A 더하기 B 더하기 C죠. 그 다음에 더불어서 이분의 일 사선 공식도 존재합니다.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곱하고 빼주고 곱한 걸 빼줘요. 곱한 걸 빼주고 다 더해서 나눠주시면 정답이 돼요. 그 다음에 나온 게 뭐 있어요? 헤론 공식이죠. S, S A, 이건 저번 시간에 증명을 했습니다. S C인데 S는 삼각형의 둘레다. 아, 요거 여러분이 이제 내신 볼 때요. 이거 안 나온 적이 없어요. 이렇게 많은데 안 낼 것 같아요. 냅니다. 안 낼 리 없어요. 왜요? 종류가 너무 많아. 다 알아야 돼, 다. 죽 써, 이거. 저번에 쓰라고 얘기는 했을 것 같은데.
거기 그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비씨 sin A, 이분의 일 씨에이 sin B, 끼인, 양팔 끼인 각이라고 암기하면 되고, 사분의 에이비씨는 암기하시고 요거 이알 제곱 sin A sin B sin C 또 암기하셔야 되겠죠, 이제. 그리고 해놓은 공식은 뭐와 뭐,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하고 짬짬이해서 만든 게 요거야. 이거 적어주세요. 수능은 이걸 단도 다 버무려서 냅니다. 이거 똑같은 넓이 문제를 가지고. 그러니까 뭘 물어보냐면 세 변의 길이를 주고요. 반지름은 얼마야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요 넓이 구한 다음에 얘하고 해서 풀어야 돼요. 그 다음에 sin A, sin B, sin C를 싸그리 다 줘요. 각도는 모릅니다. 그러고 얼마냐 이렇게도 물어보죠. 칠십오 도가 좀 많은 편이에요. 칠십오 도. 팔백팔 번 사인 백오 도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아는 공식은 사코타예요. 탄젠트 법칙을 얘기해 주려고 하는데, 탄젠트 법칙은 사인 법칙 하나, 코사인 법칙 하나, 탄젠트 법칙. 탄젠트 법칙도 있어요. 없는 건 아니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사인 칠십, 백오 도 얼마냐? 뭐 써야 돼요? 여기 길이는 주셨는데 길이 안 줘요 원래는.
뭐 쓸 거야? 아는 공식 얘기해봐. 뭐야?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탄젠트 법칙. 그럼 일단 사인이니까 무슨 법칙이 맞아? 사인 법칙이죠? 본 법칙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써? 사인 삼십 도 분의 사는 사인 백오 도 분의, 아, 여기가 A, B, C면 B, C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사인 법칙 써야 돼요. 요번에 요게 문제 풀 때 사인 법칙인지 코사인 법칙 이게 빨리 안 되면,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 쓰는 건지 잘 모른다 그러면 헤매요. 헤맬 수밖에 없어. 많지는 않아. 사인 법칙이냐 코사인 법칙이냐 탄젠트냐. 그럼 대부분이 탄젠트 떨어져서 싹곱밖에 없어. 그럼 둘 다 써놓고 고민해야 돼. 뭐 쓸 거냐. 자, 그러면 이 길이를 과연 구할 수 있냐 이거지. 있죠. 여기 얼마예요 이거요? 사십오 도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 여기 이 루트 이, 여기 얼마예요? 이 루트 삼이죠?
이 루트 육.
아, 이 루트 육입니다. 쏘리. 자, 그래서 이제 끝났어요. 사인 십오, 백오 도는 비씨 길이, 비씨 길이 얼마예요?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이. 얘는요 사로 가고요. 사인 삼십 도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따라서 최종 답은 사분의 이로 나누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네, 이게 정답이에요. 사인 법칙. 아, 여러분이 써놓고 거기다 사인 법칙 써놓으셔야 돼요. 이게 딱 보고 야, 이거 무슨 법칙이냐 알 수 없습니다. 그럼 확인하는 건 시-, 어떻게 보면 돼? 적용해 보면 돼. 그런 연습이 필요해. 야, 이거 어떤 거 쓸 거야? 야, 사인 법칙 모르는 거 아니야. 코사인 법칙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앞에 거 참고하시면, 근데 뭘 쓸지 모른다는 거야. 사인 법칙인지 코사인 법칙. 더군다나 이제 글로 주면 더 심해져요. 지금은 뭐 거의 대부분이 사인 법칙 나오겠죠. 자, 팔백구 번 예전에도 했지만 중요한 거라서 여기가 다행히 구십 도예요. 여기 이만 주고요. 여기 삼십 도이고 문제에서 이씨의 길이 이렇게만 나옵니다. 여기가 구십 도죠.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는가? 이렇게 봐야 돼. 요거에 대해서 이 길이 알아. 이 길이 알면 얘 쓸 수 있어요. 길이 모르죠. 요거 사용하라는 얘기야. 두 개밖에 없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둘 중에 하나 쓰라고 그냥. 아니면 둘 다 쓰든가. 안 되면 둘 다 쓰는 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럼 사인 법칙이냐 코사인 법칙이냐 알 수 없지. 근데 여기가 삼십 도인데 여기가 몇 도야? 육십 도예요. 그럼 이쪽은 몇 도예요? 백이십 도. 그럼 여기서 바라본 거 되겠네요. 사인 법칙 외에는 지금 코사인 법칙 못 써요. 사인 백이십 도분의 x는 지금은 유형편이기 때문에 사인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단독으로 나오면 따로따로 나오게 되면 잘 모르겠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부터는? 얘, 얘가 사용이 된다는 거지. 근데 이 길이를 뭐라고 표현해? y라고 하세요. 여기도 y예요, 그럼. 됐어? 그럼 이 각이 필요한데? 이 각을 세타라고 놓으면 이 각도 뭐예요? 설정이 여기부터 돼야 돼, 여기부터. 어? 왜? 사인 법칙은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 여기가 세타가 되죠. 그러면 사인 세타분의 y y예요. 됐죠? 그럼 얘가 나와야 되는데 x는 사인 백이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고 얘 얼마야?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찾아와야지. 이를 쓰란 얘기 아니야. 사인 세타가 얼마죠? 이분의 y죠? 돼요? 그럼 사인 세타분의 y는 이가 되겠죠. 따라서 루트 삼 이렇게. 아마 여기 문제 풀다 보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거 읽지 못하면 뭘로 풀어야 될지 감도 아예 안 옵니다. 뭐 해볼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얘기하라고. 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이야? 그러면 그 C단계 한번 가요. 어디로 가냐면 페이지 어, 팔백육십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O에서 지름 에이비를 연장선 후에 오비와 비씨가 같은 되도록 점 C를 가질 때 씨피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됐어요. 한 번 더 할까요?
몇 번이냐면 팔백육십구 번. 요거 하고 좀 쉴게요. 많이 힘드신가 보네. 또 봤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각 길이는 일입니다. 그때 요 씨피의 길이는 얼마? 이게 끝이에요. 그걸 나타낸 건 누구냐? 자, 길이를 다 모르니 이건 제이 코사인 법칙 못 써. 구별을 못 하는 거야. 이게 사인 법칙인지 아니면, 그리고 힌트를 보세요. 사인이 많죠? 이건 그럼 사인 법칙 쓰는 거예요. 이 길이를 바라보는 놈이 있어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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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보는 거 어떻게 할 거야? 응? 바라보는 놈을 써야 되는데 바라보는 놈이 없지? 이거로 할까? 여기 얼마인데? 표시 못해요. 그럼 얘는 뭐 해야 돼요? 요거를 설정을 못해요. 그래서 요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이게 중심각이니까 여긴 이분의 알파죠. 여기는 얼마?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볼 수 있어요, 이제. 그런데 요거는 여기가 뭐가 돼요? 이분의 베타죠. 왜? 원주각의 절반이에요. 즉 중심각의 절반. 그럼 여기가 일이에요. 끝났네요. 불러요. 여기서 보면 사인 이 베타분의 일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분의 씨피죠. 따라서 씨피의 길이는 요거 그대로 쓰겠네요. 사인 이 베타분의 요게 이쪽으로 갑니다. 요건 똑같겠죠? 사인 이 사분면이니까 바로 얘가 정답이에요. 안 보인다. 그래서 이 베타분의 이 알파니까 답이 이 번이야. 얘를 바라보는 게 이게 사인 법칙을 지금 설명하니까 이해가 쉬운 거지. 문제 안에서 보면 이게 왜 사인 법칙인지 이 개념을 이해. 일단 코사인 법칙은 못 써요. 두 개밖에 없다니까 둘 중에 하나 쓰란 얘기야. 아니면 둘 다 쓰든가. 사인 법칙 외에는 쓸 수 있는 게 없다고. 그러면 얘를 바라보는 각이 이걸로 해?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삼각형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못 찾아내. 자, 중심각은 이건 뭐야? 원주각이죠? 이거의 반이지? 여기도 뭐야? 반이 되겠죠. 이 선 하나 긋는 게 어려워요. 왜 선을 그었어요? 사인 법칙 쓰려고. 본법칙.
네, 끊어줬다가 좀 쉬- 쉬었다 할게요.